선생님 그럼 제가 형제로서 물어보는 건데요 어, 혹시 저녁식사는 하셨어요? 안 먹었어 선생님 그러면 오늘은 이런 빵 말고 양파스프 어때요? 양파스프 같은 거안 먹어 먹어본 적도 없고 그런 거안 드셔보셨죠? 양파스프에 선생님 목소리처럼 달콤한 버터를 잔뜩 넣고 데우는 거예요 어때요? 맛있겠죠? 잘 재주가 <laughs> 들어서 잘 재주가 아니에요 제가 이것도 같이 찍어 먹을 수 있게 넣어드릴게요 자 손 닦고 해라, 손 닦고! 아, 네! 알겠습니다! 자, 제가... 손 닦으라니까! 어, 닦고 있습니다! 이런 건 그래. Takk fyrir að hluta. 여러분, 네, 이거 빨간 패드로 체크해 놓은 거 니가 해놓 거니? 아, 그거 인권서행 부분이 너무 어렵게 되면서요. 제가 풀어쓰는 방식으로 수정을 좀 해봤어요. 근데 제가 반응을 볼겸 파란테일이구나. 근데 애가 감동을 해서 눈물을 줄줄 흘리는데 저 수정이 완전 재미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뭐야? 어, 여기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요. 선생님이에요. <laughs> 광장에 가야 됩니다. 오늘 마르스 광장 잘 가. 네. 이제 들 쟤네들, 잘했네 잘했다 뭐예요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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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건 계획에 없었어 아무래도 답이 없는지 알고 아무데도 고만